안녕하세요. 저는 몽키님의 노예가 아닌 몽키님의 가족 몽몽이입니다. 몽키 주인님이 영상을 찍으라고 아니면 앱 삭제한다고 협박을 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뭔가요? 액괴인가요? 딱 봐도 콧물 같은데 왜 만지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이 몽키 주인님의 인성에 대해 궁금하다는데 안 좋다고 하면 주인님께 혼나니깐 좋다고 할게요. 그래도 몽키 주인님은 밖으로는 좋은 표정이지만 속으로는 아픈 마음이에요. 저희 주인님 잘 챙겨주세요. 주인님이 이 말은 꼭 넣으래요. 몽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래요. 옆에서 노래 추천도 해달래요. 영상에 넣을 노래가 없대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여기까지 몽몽고였습니다.